네, 안녕하세요. 큐알커스텀 디자인입니다. 이번 차량은 또 들어왔습니다. 벤츠의 SLC 카브리올레 차량이 입고되었고요. SLC도 요즘 아무래도 오픈카의 계절이다 보니까 지금 큐알커스텀에 굉장히 많이 입고되는 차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SLC 실내는 all 검정에 빨간색 포인트 벨트만 되어 있는데, 이 차량도 큐알커스텀에서 아주 완벽하게 요트블루 그리고 베이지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큐알커스텀에서 아마 자료가 올라간 게 아마 한 두세 개 정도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아마 SLC가 지금 자료 안 올라간 거 합치면 한 10대 이상은 작업을 진행했을 거예요. 그만큼 많이 해본 차량인 만큼 높은 품질을 낼 수 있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차량은 일단은 실내 all 검정에서 상단은 요트블루, 하단은 마키아토 베이지, 그리고 컬러 벨트는 빨간색이지만 이걸 아주 일체감 있게 다른 컬러로 교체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작업 시작해 볼게요. 네, 벤츠 SLC 차량 다 실내가 완성됐고요. 실내를 짜잔 보시다시피 요트블루 그리고 마키아토 베이지 이렇게 투톤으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SLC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큐알커스텀에서도 굉장히 많이 한 차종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간 차예요. 굉장히 많이 작업한 차 중에 하나고요. 이 차량의 작업 내용을 보면 상단은 이렇게 요트블루 딱 이어지는 라인으로 요트블루 시공이 됐고요. 하단은 시트 포함해서 전부 다 마키아토 베이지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작업은 이렇게 벨트, 이제 블루 색상에 맞춰서 이제 블루 컬러의 안전벨트까지 시공을 했고요. 꼭 안전벨트의 경우는 꼭 인증된 벨트만을 사용해야 합니다. 묻지마 중국산이 아닌 꼭 장력 테스트와 KC 유해물질 검출 테스트까지 다 완료가 된 벨트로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큐알커스텀에서는 당연히 그런 테스트들을 다 거친 제품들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도 상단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블루, 그리고 하단부들은 마키아토 베이지로 시공이 되었고요. 지금 도어도 보면 도어 포켓, 스토리지 포켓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실내 안쪽까지 전부 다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스피커 커버 자체도 아주 깔끔하게 전혀 문제없이 작업이 진행됐고요. 그리고 SLC 같은 경우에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경계선이 없어요. 보통 이쪽에 이제 우드가 이런 식으로 우드가 들어가든지 이런 파츠들이 들어가야지만 아주 깔끔하게 경계선이 나올 수 있는데요. 이 차량들은 이어져 있어요. 이 중간이 경계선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계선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차종 중에 하나예요. 근데 큐알커스텀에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나왔죠. 이거는 한두 번 해서는 안 돼요. 저희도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에어백 각인까지도 전혀 이질감 없이, 이런 부위는 도색을 진행해야지만 이런 각인들이 지워지지 않고 잘 남아있게 되고요. 이렇게 오픈한 상태로 보면 뒤에 top부터 실내 A 필러까지 전부 다 블루로 작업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하면 진짜 오픈할 맛이 나요. 그냥 검은색 단색이었을 때보다 훨씬 더 오픈할 맛이 나죠. 일단 안에 타서 보여드리면 기어봉도 이렇게 AMG 마크가 각인되어 있는 기어봉인데 보세요. 아주 높은 품질로 작업이 진행됐고요. 가장 중요한 중앙 콘솔의 이음새 부분들도 전부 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업이 가능한 이유는 모두 탈거 후 세부분해까지 진행을 하기 때문에 QR 커스텀에서 가능합니다. 이렇게 송풍구도 전혀 간섭 없이 송풍구만 깔끔하게 탈거를 해서 도색을 진행하고요. 이쪽 A 필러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A 필러까지 보여드리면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여기까지가 다 블루 색상으로 전부 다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여기 그 다음에 이 에어백 같은 경우에는 이 벤츠 마크를 제거하지 않고도 도색은 가능해요. 하지만 저희 QR 커스텀에서는 오로지 매번 강조하는 거지만 이렇게 꼭 탈거를 해야지만 아주 높은 품질을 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탈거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핸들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신형 핸들로 추후에 교체 예정이어서 요거는 작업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실내도 이 차량은 빠진 작업이 이전 SLC보다 좀 다른 점 하나는 수전사 작업을 진행하진 않았어요. 고객님께서 이 패턴도 마음에 들어서 따로 이제 수전사는 진행하지 않았고요. 제가 이쪽 위에 제가 사진 하나 첨부하겠지만 요거랑 다른 점 하나는 이전 차들은 여기 수전사를 작업을 진행했었어요. 수전사 한 차량과 안 한 차량이 취향 차이긴 하지만 차이가 좀 나요. 실내 전체적인 분위기가 좀 더 화사해지는 경향도 있고요. 또 말씀드렸다시피 핸들을 색상을 맞추냐 안 맞추냐는 조금 더 컬러풀해지냐, 쉽게 말하면 좀 더 화사해지냐 좀 더 클래식해지냐 요 차이가 있어요. 핸들도 색상을 맞추게 되면 좀 더 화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top도 한번 보여드리면 전부 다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다 진행되었죠. 네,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top 뒤에 오픈되는 top마저도 전부 다 탈거 후 진행이 됩니다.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진행됐고요. 그러면 이제 디테일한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이제 5월인데요. 현재 7월 중순까지는 예약이 다 차 있는 상태예요. 보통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항상 예약이 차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면 입고일만 늦어져요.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러면 디테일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